충주시는 충청북도와 함께 20일 충북도청에서 주식회사 EMT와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시종 충북도지사, 조길형 충주시장을 비롯한 관련 공무원들과 주식회사 EMT 유상열 대표 등 기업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 투자는 중국, 일본 등 해외에서 수입하는 양극재를 국산화함으로써 안정적인 소재 공급을 목표로 하는 투자입니다. 주식회사 EMT는 충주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 11만 4,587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10년간 4,500억 원 규모의 양극재 생산 공장을 건립하고 충북도민 500명을 신규 채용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경제 조기 회복을 위한 우리마을 뉴딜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이 사업은 생활 밀착형 사업과 주민수건 사업을 빨리 시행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일자리를 만드는 것으로 도내 11개 시군에서 추진합니다. 총 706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생활편익, 주민복지, 소득증대, 환경개선 등 5개 분야로 추진됩니다. 이번 달까지 1차 적격성 심사를 거친 사업계획을 접수, 2차 심사를 거쳐 5월까지 최종 확정 짓고 6월 안에 사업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바이오코리아 2022 코로나19 영향으로 온라인 가상공간에서 개최됩니다. 충청북도와 보건산업진흥원이 공동 주최하는 바이오코리아는 올해로 15번째를 맞아 데이터 시대의 시작, 바이오 산업의 변화 주제로 컨퍼런스, 비즈니스 포럼, 전시 등을 진행합니다. 참여 기업들은 가상 전시관에서 기술력과 제품 등을 선보이고 화상 미팅으로 투자자와 만날 수 있으며 일부 기업 발표 등은 SNS로 생중계됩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은 곤충 시제품 개발에 필요한 우량 곤충 종자를 도내 사육농가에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보급하는 곤충 종자는 충북농업기술원에서 생산한 갈색 거저리, 흰점박이 꽃무지, 장수풍뎅이입니다. 갈색 거저리는 20일부터 농가당 2kg, 총 1.1톤을 충북도 내 곤충 농가에 우선 무상 보급하고 장수풍뎅이와 흰점박이 꽃무지는 8월 하순부터 순차적으로 분양할 계획입니다. 농가의 시제품 생산에 대한 출처가 명확해져 제품의 품질과 소비자 신뢰도가 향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충북문화재단은 제2회 충주국제무예 액션영화제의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이번 공모는 슬로건, 단편영화, 시나리오, 웹툰 등 다양하게 진행하는데 슬로건 공모전은 본선 진출자에게 충주 지역 특산물이 제공되며 선정 시 정식 슬로건으로 채택됩니다. 슬로건과 UCC 웹툰 접수는 31일까지, 단편영화 시나리오 접수는 오는 6월 시작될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립도서관이 20일부터 부분 개방함에 따라 직접 방문 도서대출이 가능해집니다. 도서관 이용은 도서대출과 반납만 가능하며 마스크를 착용 후 입장해야 합니다. 열람실에 앉거나 안에서 책을 읽는 행위는 금지됩니다. 영동군이 영상물 코로나19 사투 100여일간의 기록을 제작했습니다. 영상물에는 심각단계 격상에 따른 다중이용시설 폐쇄, 어린이집 휴원 예방수칙 등을 홍보하며 방역에 나선 공무원과 마스크를 직접 제작해 기부한 주민 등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영동군은 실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을 응원하고 위기 극복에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영상물을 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제천시의 전통시장 4곳이 중소벤처기업부가 추진하는 활성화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선정으로 소형인 박달재, 역전 동문시장은 각각 2천만 원을, 중대형인 중앙시장은 4천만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충주시가 전기이륜차 구매자 30명에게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경형은 최대 210만 원, 대형은 330만 원으로 기존에 몰던 내연기관 이륜차를 없애고 구매할 경우 20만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만 16살 이상 충주 시민이거나 충주에 사업장이 있는 법인 기업체 직원은 오는 20일부터 전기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